하나님 말씀 열심히 배우고 들을 준비 되었나요? 네, 좋아요. 오늘도 함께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주세요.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누가복음 말씀인데요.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 말씀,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짠! 이게 뭘까요? 이것은 바로 우리 유치부에도 있고 우리 친구들 집에도 있는 구급상자지요. 집에 없어요? 어. 전도사님 집에는 있는데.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이 구급상자 안에는 뭐가 들었는지 없어도 알고 있죠? 우리 예꼬들. 뭐가 들어있어요? 아플 때, 맞아요. 아이아이야 상처가 났을 때 바르는 연고도 들어있고요. 또 상처를 잘 보호해주는 밴드도 들어있고요. 또 어, 다리 이렇게 딱 접질렀을 때 혹은 상처를 잘 감쌀 때 하는 붕대도 들어있고요. 어, 이거 말고도 많은 약들이 들어있어요. 이거 언제 필요해요? 이 구급상자는요? 맞아요. 다치거나 아플 때 필요하지요. 우리 예꼬들도 다친 적 있어요? 오, 아픈 적 있었을 거예요. 전도사님도 여기 지금 이마 콩 박아가지고요. 여기 밴드 붙였어요. 약도 바르고요. 네. 우리 친구들도 모두, 우리 여기 있는 모두 아파서 약 바른 적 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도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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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심각하게 아픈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 어디가 얼마나 왜 아픈 걸까? 이 사람 치료는 잘 받은 걸까요? 말씀 속으로 피도 나요. 피도 나. 피 얼마나 많이 나는지 보여줄게요. 말씀 속으로 슝! 나는 여리고로 갑니다. 돌도 많고 울퉁불퉁 비탈진 길을 지나서 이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자기 집 고향 여리고로 돌아가고 있는 이 사람의 이 사람은요, 유대인이었어요. 유대 사람이었어요. 어후, 이 길이 그 말로만 듣던 돌도 많고 위험하고 어, 험한 길이라고 했던 그 길이구나. 어, 어, 너무 위험한데 게다가 나 그 소식 들었거든. 이 길에는 돈 내놔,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는 것들을 다 뺏어가는 강도도 많이 나타난다는데 어, 무서워. 빨리 이 길을 지나가야겠다. 열심히 이 길을 지나가는 그때 큰 돌들 사이에 숨어있던 누가 나타났을까요? 맞아요. 만나고 싶지 않았던 강도가 나타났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누구 저 도와줄 사람 없나요? 강도가 나타났어요. 어? 도와줄 사람이 없다. 이 사람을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강도들이 나타나서 너에게 있는 거 다 내놔! 돈도 빼앗아가고 짐도 빼앗아가고 또 나귀도 빼앗아가고 게다가 뭐도 빼앗아갔는지 알아요? 맞아, 입고 있는 옷이 멋져 보이는데 너 옷도 다 내놔! 옷도 뺏어갔어요. 게다가 더, 더 있는 거 없어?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이러더니 퍽! 퍽! 이 사람을 마구마구 인정사정 없이 때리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때렸는지 아야 아야 그만 때려주세요 라고 하는데도 통하지 않고 너무너무 많이 맞아서 죽기 직전이 된 거예요. 그리고는 어? 아유, 사람들이 얼른 오기 전에 도망가야겠다 하더니 이 강도들이 아픈 사람 유대 아저씨를 냅두고 얼른 도망가 버렸어요. 또 도와주세요. 목소리도 이제 막 안 나와. 도와주세요. 누구 없나요? 또, 또 누가 도와줄래요? 너희들은 안 도와줄래요? 아, 싫어요? 아, 막 X를 하는 예꼬들도 있어요. 도와주세요. 막 목소리도 안 나오고 있어. 어, 그런데 다행히 그때 어디선가 저기 저벅저벅 걸어오고 있는 사람이 있네. 이 사람을 좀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인가? 이 사람을 향해서 걸어오고 있는 이 사람은 우와, 성전에서 예배를 돕는 제사장이었어요. 아, 교회에서 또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제사장이니까 도와줄 수 있겠다. 게다가 이 제사장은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외우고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한번 기대해 볼까요? 네. 어? 어, 왜 사람이 쓰러져 있는 거야? 어, 어디 보자. 어, 너무 많이 다친 거 아니야? 여보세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어? 움직이지도 않네? 주, 주, 죽은 거 아니야? 하나님 말씀에 보았더니 죽은 사람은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는데 안 되겠다. 괜히 만졌다가 나까지 죄인이 될지 몰라. 어서 도망가야겠다. 어서 피해야겠다. 하더니 이 제사장은 슝 피해버렸어. 얼른 도망가 버렸어요. 이 사람 이제 누가 도와주지? 어떡하면 좋아? 어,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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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그때 또 한 사람이 다가왔어요.
아, 이 사람은 성전에서 일을 제일 많이 하는 레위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아, 이런 다른 사람 도와주는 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아픈 사람에게 다가갔어요. 어, 어디 보자. 많이 아프, 아, 많이 아프시네. 아, 강도 만났나 봐. 나도 들었거든. 이 길에 강도들이 많이 출몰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 사람도 강도를 만났구나. 가만히 있어보자. 나도 강도 만날 수 있으니까 어서 도망가야겠다. 어휴, 나까지 다치면 어떡해. 나 빨리 도망가야겠다. 그러더니 이 레위 사람도 어떻게 했을까요? 슝! 도망가 버렸어요. 어우, 피해버렸어요. 어, 이, 아, 이 사람은 점점 점점 아프고 피가 흐르는데 어떡하지? 누가 도와줄 친구들 없나요? 그때였어요. 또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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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이 다가오네요. 나귀를 끌고 오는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은 아까 이 제사장 레위 사람들은 막 사람들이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이 무시하는 이 선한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 사람을 도와줬을까? 사람들이 나 맨날 무시하고 싫어하는데 도와줄까? 이 사람이 아픈 사람에게 다가갔어요. 어, 좀 괜찮으세요? 제가 제가 도망갈까 도와줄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 사마리아 사람은 아픈 사람을 도와주려고 마음을 먹고 가지고 있던 포도주를 아픈 사람의 상처에 탈탈탈탈 이렇게 씻겨주었어요. 포도주가 이 상처를 깨끗하게 하는 살균 소독을 하는 효과가 있대. 그래서 포도주를 싹 부어서 피를 좀 씻겨줬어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던 기름도 아픈 상처에 받아, 발라주고요. 그리고 제가요 가지고 있는 붕대도요 상처가 잘 나을 수 있도록 고정이 되도록 좀 감아드릴게요. 그리고는 자기 나귀에 탁 아픈 사람을 태웠어. 그리고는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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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잘 쉴 수 있는 곳에 이 사람을 눕혔어요. 그리고는 돌보아 주었어요. 가던 길을 멈추어서 아픈 사람을 도와주고 돌보아주고 밤새도록 잠도 자지 않고 이 사람 곁을 지키면서 도와주었어요. 그리고 이제 아침이 되어서 다시 가던 길을 떠나야 됐을 때 이 여관 주인에게 부탁했어요. 이 사람을 잘 보살펴 주십시오. 그리고 얼마가 되었던 돈이 더 들면요, 제가 돌아오는 길에 모두 갚을 테니까 이 사람을 잘 부탁드립니다. 돌보아 주세요. 우리 예꼬들은요, 지금 강도 만난 이 사람을 보았던 세 사람을 보았어요. 이 세 사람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 누굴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실까? 아, 하나님 말씀을 많이 하는 사람? 아니요. 그러면 하나님 일을 많이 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어떤 사람이냐면 자비를 베푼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셨어요. 자비가 뭘까요? 자비?
자비는 맞아요. 도와주는 거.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을 자비라고 해요. 행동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주는 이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너희도 이 사람처럼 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전도사님이 또 중요한 것을 우리 예꼬들에게 물어볼게요. 우리 오늘 말씀에 여러 명이 등장했는데 여기 말고도 강도들이 있었어요. 강도들은 아니고 이 사람들 중에 나랑 나 모습, 우리 예꼬들하고 나하고 비슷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우리 모두가 이 중에서 비슷한 사람이 있어. 나랑 좀 비슷한 사람은 누군 것 같아요? 저는 이 사람하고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사람? 사마리아 사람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사마리아 사람 되고 싶어요. 또 사마리아 사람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사마리아 사람 같은 우리 예꼬들도 있고 그렇게 되고 싶어요. 그런데요, 사실요, 말씀해 보았더니 우리 모든 사람은요, 모든 사람은 죄라는 어려움에 탁 만나가지고 상처를 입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강도 만난 사람의 모습이래요. 우리가 강도 만난 사람하고 똑같은 우리의 모습이었대요. 우리가 그렇게 매를 맞고 불쌍하고 죽을 위기에 처한 그런 사람이었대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고쳐주신 분이 있으신데 누구실까요? 맞아요. 선한 사마리아인 같은 예수님. 상처 위에 포도주가 싹 부어지듯이 우리의 모든 죄와 상처 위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싹 부어져서 죄가 깨끗하게 씻어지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대신 내주셨어요. 죄의 값을 치루어 주셔서 우리가 다시 회복되고 살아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이 사랑과 자비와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이 자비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너희도 돌아가서 받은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라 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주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한번 읽어주실게요. 시작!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희도 받은 사랑을 베풀어 주어라. 가서 너도 옆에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거라. 가서 너도 은혜를 베풀어 주어라. 자비를 베풀어 주어라. 예수님처럼 사랑해 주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자비와 사랑은 무엇인지 이따가 선생님들하고 공과 공부하면서 나누어 보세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의 손 한번 잡아줄래요? 내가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줄 사람들이에요. 나의 사랑이 필요한 친구들이에요. 손을 잡고 전도사님 따라서 이렇게 고백해 봅니다. 예수님처럼 널 도와줄게. 예수님처럼 널 사랑할게. 선한 사마리아인 예수님처럼 가서 우리 예꼬들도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합니다. 기도손, 기도물은 모두 했나요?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에게 크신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그 은혜와 자비를 기억하며 가서 우리도 어려운 친구를 도우며 살리는 사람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만 할게요.